네, 저희 케이비에스는 부산의 한 유명 극단 대표가 단원들을 상습적으로 성추행한 사건을 보도해드린 바 있는데요. 강제추행 혐의로 구속돼 재판에 넘겨진 이 대표에 대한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 해당 대표는 공소 사실을 부인하며 보석 신청까지 했는데 피해자들은 이 차 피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강예슬 기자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사백 명이 넘는 단원을 배출한 부산의 한 극단. 지난해 십일월 이 극단 소속 단원 두 명은 대표가 자신들을 상습적으로 성추행했다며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스킨십을 거부하게 되면은 그 사람을 소외시킨다든가 배우한테 피드백을 안 해준다든가.
경찰 수사 결과 피해자 두 명이 추가로 확인됐고 극단 대표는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강제추행 혐의로 구속 송치됐습니다. 오늘 열린 첫 공판. 검찰은 해당 대표가 자신의 보호와 감독을 받는 단원들을 위력으로 추행했으며 피해자 진술 외에도 목격자 등 관련 진술자가 열두 명에 달한다고 공소사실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대표 측은 검찰의 공소사실을 모두 부인했습니다. 강제추행 혐의로 구속 기소된 극단 대표 안모 씨는 재판부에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도 요청했습니다. 구속 수감돼 증거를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는 이유입니다. 피해자 측은 보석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이 차 피해를 볼 우려가 크다며 반발했습니다.
가해자가 이전에도 이제 피해자분들을 이제 해코지하려고 했었던 경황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또 발생을 할 수 있는 우려가 지금 현재 있는 상황이라서.
문화체육관광부도 이 사건을 조사 중인 가운데 부산연극협회는 최근 해당 대표를 제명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예슬입니다.